대한독립 만세! 만세!
칠십이 년 전 일제의 탄압에 맞선 끝에 광복을 맞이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그날의 기쁨과 감동이 되살아나는 듯 만세 소리가 가득 울려 퍼집니다. 광복 칠십이 주년을 맞이해 세종시에서 열린 광복절 경축 행사. 공간을 가득 채운 함성 소리는 광복의 그날을 재현한 듯 독립운동에 헌신했던 애국지사의 넋을 기립니다.
아, 이 행사가 오늘 이 식장에 참석한 사람의 행사로서 그치지 말고 전 시민이 예, 마음속에 예, 참여하는 이런 행사가 되었으면 하고 어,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삼십오 년간 지속된 암울하고도 잔혹했던 일제강점기 시절. 일제의 눈을 피해 독립운동의 발자취를 남긴 이들은 농부이고 주부였으며 청년이었던 이 땅의 평범한 국민이었습니다. 광복회가 추정하는 독립운동에 참여한 이들은 삼백만 명. 하지만 이들 가운데 공적이 확인된 독립유공자는 극히 일부분으로 만 사천여 명만이 공식 등록돼 있습니다. 독립유공자의 후손만이 이들을 기억하고 이날의 함성을 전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바로 오늘 광복이 될 때까지 우리 민족은 오십 년간 다양한 방향의 독립투쟁을 전개하였으며 참여 인원만 해도 삼백만 명이 넘습니다. 당시는 독립운동 자체가 우리 민족이 극복해야 할 시대 정신이었기에 일제로부터 핍박을 받은 우리 선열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직접 간접적으로 또는 마음속으로라도 독립운동을 참여하였습니다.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 만세운동 영향을 받은 그는 황해도 지역에서 이백여 명의 시위 군중을 증인 삼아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이 사건으로 서대문 형무소에 투옥됐습니다.
그 교편을 스물네 살 때에 교편을 잡으시면서 삼일 운동을 갖다가 주도하기 위해서 학생들을 선동을 하고 해가지고도 장날을 기해가지고 이 그 전에 이제 태극기를 이제 제작을 하고 해가지고서 한 삼백여 명이 그 독립만세를 외치면서 그 시장으로 이제 이 진출하니까 거기에 사리원 이제 주민들이 같이 합세해가지고서 이 삼일 운동을 전개했던 음, 아버님이셨습니다.
정부에서는 그의 공적을 기려 독립유공자 인정과 함께 건국훈장 애족장을 서훈하고 보상금을 지원하고 있지만 아들인 이공호 씨는 국가유공자 보상금을 모아 잊혀져가는 광복절의 의미를 알리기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는 그 돈을 모아가지고 그 요즘 보니까 젊은 세대에 그 광복절이라는 거 그냥 쉬는 날로만 그냥 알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이 좀 안타깝고 그래서 아 젊은이하고 같이 이제 맞 들여 가지고서 아 광복절이라는 게 어떤 건가 이런 것도 취지를 알려주고 싶어서 저는 그 문화 공연을 제가 아버님 받는 연금을 모아가지고 지금 삼 년째 개최하고 있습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생계마저 팽개치고 헌신했던 독립운동가들과 고된 삶을 살아가는 후손들. 세종 지역에는 공식적으로 등록된 열여섯 명의 독립유공자 유족이 거주하고 있고 정부 보상금과 별도로 매달 세종시로부터 보훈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밝혀지지 않은 이들의 명예가 더욱 중요한 만큼 세종시는 정부의 정책 기조와 발맞춰 개선된 제도 마련에 나설 예정입니다.
어, 오늘은 칠십이 주년 광복절입니다. 이십칠만 세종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경축합니다. 우리 세종시에서는 광복절을 맞아 우리 세종시를 나라꽃인 어, 무궁화가 활짝 피는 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무궁화 도시로 만들고자 하는 운동도 함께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에 대통령께서 어, 독립유공자에 대해서는 삼 대까지도 잘 모시자 하는 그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정부와 협력을 해서 생활을 안정시키고 또 명예롭게 광복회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할 것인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부와 협의해서 구체적인 방안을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진리는 여전히 유효하고 잊혀진 역사는 또다시 되풀이될 수 있습니다. 역사의 한 페이지를 기록한 이들이 잊혀지고 사라지기 전에 다시 한번 광복의 의미를 되새겨봐야 할 때입니다. 씨엔비 뉴스 이신혜입니다.